방송인 강병규가 배우 이병헌, 모델 이지연 사건을 겨냥하는 듯한 글을 게재해 화제입니다. 강병규는 15일 자신의 SNS에 "사건의 핵심 인물이 내가 잘 아는 사람이었다니, 그 사람의 입으로 사건의 시작과 끝을 들어보니 헛웃음이 나왔다. 게임은 끝났다는 내용의 글을 게재했습니다. 강병규는 지난 2009년 이병헌의 사생활을 폭로하겠다고 협박한 데 이어 드라마 아이리스 촬영장에서 폭력을 행사한 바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해 강병규는 이병헌과의 긴 소송 끝에 폭행 혐의 등으로 징역 1년과 집행유예 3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한편 이병헌을 협박한 모델 이지연의 변호인 측에 따르면 이지연은 약 3개월 전부터 이병헌을 만나기 시작해 지난 8월 이병헌의 이별 통보에 우발적으로 협박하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현재 이병헌의 소속사 BH엔터테인먼트 측은 지난 6월 이병헌이 지인의 소개로 식사 자리에서 딱 한 번 만났다고 전하며 강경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